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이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hair treatment, 기존에 시중에 나와 있는 그런 헤어 트리트먼트가 아닌 케미컬이 하나도 들어있지 않은 그런 천연 hair treatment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평상시에도 많이 이용하고 있는 방법인데 요즘에 굉장히 건조하고 또 제가 너무 많이 바빠서 그 헤어 트리트먼트를 하지를 못했어요. 제가 요즘 좀 머리가 푸석푸석하네 막 이런 좀 머릿결이 머리를 이렇게 해도 예쁘지 않고 좀 부시시한 느낌이 있을 때 제가 한 번씩 하는 이런 헤어팩이거든요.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간단하고 제가 막 복잡하게 하는 것 자체를 싫어하기 때문에 이렇게 복잡한 단계를 거치지 않고 되게 간단하게 집에서 편안하게 헤어팩 할 수 있는 그런 팁을 알려드릴게요. 그런데 이 헤어팩은 한번 하면 정말 피부 머릿결이 정말 정말 좋아지고 되게 부드러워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면 정말 만족할 만한 그런 꿀팁이니까 <laughs> 여러분들 계속해서 시청해주세요. 네, 그러면 <laughs> 오늘의 선수, 오늘의 헤어 트리트먼트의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네, 바로 이건데요. 코코넛 오일입니다. 여러분들 뭐 유튜브에서도 많이 보셨을 거고 이 코코넛 오일의 효능이 정말 좋다는 거 모두 여러분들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저 역시도 이 코코넛 오일을 많이 활용을 합니다. 뭐 먹기도 하지만요. 사실 먹는 거는 조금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어서 잘 먹진 않지만 이 미용에 관해서, 뷰티에 관해서는 많이 이용하고 있는 오일이에요. 이 오일을 가지고 뭐 마사지도 하고 그리고 또 헤어 트리트먼트도 하고 또 바디 로션으로도 이용하고 뭐 여러 가지로 이용을 하는데요. 오늘은 헤어 트리트먼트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코코넛 오일을 머리에 잘 발라줄 거예요. 저는 이 코코넛 오일이 뭐 손에 닿아도 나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몸에 닿아도 별 무리가 없는 그런 좋은 코코넛 오일이기 때문에 되게 편안하게 손으로 이 코코넛 오일을 가지고 이제 머리에다가 발라줄게요. 근데 어느 코코넛 오일이든 상관이 없이 여러분들이 코코넛 오일만 구매를 하시면 이 모든 헤어 트리트먼트는 하실 수가 있습니다. 코코넛 오일을 머리에 발라볼게요. 이게 머리에 두피에서부터 바르기 시작하면 머리가 이렇게 조금 기름이 너무 많이 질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손상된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볼게요. 지금 저는 요 끝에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상했거든요. 그래서 이 끝에 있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이 코코넛 오일이 옷에 기름을 지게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얼룩이 져서 잘 안 지워지니까 이걸 하실 때에는 잘 입지 않는 옷이거나 버려도 되는 옷, 그러면 좀 그런 옷을 입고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저는 그냥 손으로 적당량을 발라서 이 머리 끝에 발라줍니다. 저는 이 부분은 안 할게요. 왜냐면 이 부분까지 하게 되면은 너무 이렇게 기름이 질 수가 있으니까 일단 여기 끝에. 근데 너무 손상이 되셨다 하는 분들은 여기까지 해주시는데 여기를 너무 많이 바르지는 마세요. 머릿결아 좋아져라 이런 마음으로 <laughs> 정성스럽게 마사지 해주시면서 이렇게 꾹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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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또 반을 이렇게 내릴게요. 이만큼을 이 정도. 그래서 끝에를 만지면서도 정말 정말 너무 부드러워요. 근데 이런 상태로 하면 정말 너무 많이 이렇게 기름이 지기 때문에 그렇게 내버려 둘 순 없지만 지금 이렇게 만졌을 때는 너무너무 소프트해요. 아, 맞다. 여러분들한테 하시기 전에 이 이야기를 말씀을 안 드렸네요. <laughs> 먼저 머리를 잘 빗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하시면 좀 더 잘 이렇게 골고루 묻혀지니까요. 여러분들 이렇게 머리를 일단 잘 빗어주시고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어느 정도 다 발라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남는 조금 부분은 위에를 약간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듯이 이렇게 발라줍니다. 네, 그 다음에요. 지금 다 바르셨다면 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그냥 헤어캡으로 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머리를 따서 그냥 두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번 더 묶어줍니다. 이렇게. 머리가 짧으신 분들은요, 이거 헤어캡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신 다음에 하룻밤을 주무시면 정말 효과가 더 많겠지만 또 어떤 분들은 시간이 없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경우에는 한 2시간 정도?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이렇게 헤어팩을 끼고 이렇게 계시면 되고요. 이렇게 헤어팩을 끼고 있는 게 부담스럽거나 머리가 좀 기신 분들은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하고 계셔도 됩니다. 저는 한 2시간에서 3시간 정도 있다가 헹궈내려고 하거든요.
어떻게 변화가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러 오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이렇게 머리에 헤어팩을 끼고 하고 있는데요. 이거 하면서 목 부분에 있잖아요, 여러분들. 코코넛 오일 발라서 이렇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정말 목도 촉촉해지면서 주름도 방지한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또 이렇게 남는 시간에 이렇게 코코넛 오일로 마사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여러분, 제가 지금 2시간 정도 지나서 지금 머리를 감고 왔어요. 머리를 이렇게 꾹꾹꾹꾹 눌러서 물기를 빼줄게요. 지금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 케라틴 같은 트리트먼트 받고 나시고 나면 이렇게 머리가 약간 묵직한 느낌이 있거든요. 이렇게 묵직한 느낌. 이게 코코넛 오일을 이렇게 머리에다 바르고 트리트먼트를 하시면 이 머리가 단백질이 많이 보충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머리가 이렇게 되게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엄청 소프트한 그런 느낌은 없는데 약간 묵직한 느낌? 네, 일단 여러분들 요 두피부터 제가 말려줄게요. 찬바람으로요. 이 머리를 감고 나오셨을 때 머리를 막 이렇게 부비시는 분들이 있는데 머리 그렇게 많이 부비면 머릿결이 굉장히 많이 손상이 된다고 하니까요. 이렇게 수건으로 꾹꾹 물기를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머리를 살살살살 애기 머리 다루듯이 살살살 빗어줍니다. 저는 지금 드라이를 찬바람으로 한 상태고요. 머리를 완벽하게 건조하진 않았어요. 보통 제가 머리를 자연 바람으로 건조를 하기 때문에 완벽하게 드라이를 하진 않았고 거의 70% 지금 말린 상태인데 느낌은 굉장히 제가 지금 말씀드렸지만 묵직한 느낌이 있고 많이 소프트해졌어요. 제가 트리트먼트랑 컨디셔너를 안 하면 다소 약간 머리가 이렇게 거칠거칠한 느낌이 있거든요. 그런데 이 코코넛 오일로 이렇게 팩을 하고 난 후에는 지금 느낌이 굉장히 소프트하고 또 이렇게 묵직한 느낌이 있어요. 좀 건강해진 느낌? 여러분들 이렇게 제 머리 헤어 트리트먼트가 끝이 났습니다. 네, 머릿결이 정말 정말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이 두세 시간만으로도 이렇게 소프트해지니까요. 머리 바르시고 주무셨다가 꼼꼼하게 샴푸 2번 하셔가지고 헹궈내시면 머리가 정말 정말 부드러운 걸 느껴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큰 돈 들이지 않고 이렇게 비단결 같은 <laughs> 머릿결을 얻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니까 여러분들 꼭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안녕! 바이바이!